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하는과장님입니다. 이제 유월 칠일 쇼케이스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쇼케이스 이후 챌린저스 서버가 곧 오픈될 거란 건 다들 짐작하고 있는 사실이죠. 오늘 그래서 챌린저스 서버를 대비해서 복귀, 뉴비 유저분들이 하기 좋은, 즉 초보자가 하기 좋은 직업 다섯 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사냥 부분을 최대한 배제하겠습니다. 이유는 이백육십제 스킬인 소랴누스가 출시되면서 모든 직업이 제자리 사냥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백육십까지는 하이퍼버닝 덕분에 사냥을 안해도 순식간에 레벨업을 하니 사냥은 최대한 배제하고 보스전 성능 위주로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보우마스터입니다. 보우마스터는 전통적인 궁수 직업으로 조작이 직관적이며 사냥과 보스전 양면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직업입니다. 조작이 정말 쉬우면서 딜은 잘 나오는 한마디로 쉽고 센 직업입니다. 모든 버프를 올리고 폭풍위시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 딜 사이클이 끝입니다. 게다가 생존도 좋습니다. 흡혈화살 덕분에 보스전에서 피가 다는 게 아니고 피가 오히려 찹니다. 그리고 주력기가 속삭이인 것이 엄청난 장점인데, 이게 왜 장점이냐면 속삭이는 공격을 끊임없이 하면서 보스 패턴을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쉽고 생존이 좋으며 딜 누수가 적고 난이도에 비해 딜이 강력한 보우마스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바로 다크나이트입니다. 다크나이트는 예전 스피어맨, 용기사로 불렸던 전사 직업으로 죽지 않는 좀비 같은 직업입니다. 이 직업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가 생존입니다. 이 직업은 보스전에서 죽지 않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죽지 않습니다. Reincarnation이란 스킬 덕분에 죽어도 다시 살아납니다. 메이플의 보스들은 즉사기가 많기 때문에 패턴 피하는 게 중요한데 다크나이트는 이 부분을 비교적 덜 신경 써도 됩니다. 그리고 자체 흡혈이 있기 때문에 피도 잘 찹니다. 보스전에서 딜적인 부분 역시 준수합니다. 단점은 쿨타임 감소 투구의 의존성이 심합니다. 이 부분만 해결된다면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생존이 쉽고 죽지 않는 좀비 같은 전사 다크나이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나이트로드입니다. 나이트로드라는 말을 듣고 응? 초보에게 나이트로드를 추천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나이트로드는 생존이 원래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해방이 쉬워진 지금은 생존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동 util이 괜찮아서 보스 패턴을 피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아케일리버 보스에서는 다크사이트를 활용하면 거의 반무적 상태로 있을 수 있고, 세렌에서는 쇼다운의 몸방무시로 엄청난 util을 자랑합니다. 딜적인 부분도 지난번 상향 패치를 통해 많이 상향되어서 딜량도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극딜이 강해서 재밌습니다. 이게 가장 큽니다. 극딜이 세고 이동 util이 괜찮은 전통적인 도적 나이트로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추천 직업은 바로 팔라딘입니다. 팔라딘은 일명 팔키벌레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죽지 않는 직업입니다. 생존이 좋으면서 극딜 압축이 잘 돼있기 때문에 보스에서 실전딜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허수아비 지표만 높고 보스 지표는 낮은 직업들이 있는데 팔라딘은 생존이 좋기 때문에 실전딜이 중위권 이상 가는 직업에 속합니다. 게다가 팔라딘의 엄청난 장점은 딜링 및 생존 시너지 스킬에 있습니다. 파티원 한 명을 지목하여 삼십 초 무적 플러스 상당량의 최종 데미지 증가 스킬을 걸어줄 수 있습니다. 요즘 보스가 삼 인 보스, 이 인 보스 이런 식으로 소인원 파티화되고 있는데 이때 팔라딘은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줍니다. 제논 너프 전에는 제논 발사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삼 인 파티 보스가 자리 잡은 지금은 상위 보스에서 팔라딘은 서로 데려가려고 하는 귀족 직업이 됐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솔플 위주 게임이지만 최상위 보스들은 웬만하면 파티로 가야 합니다. 그때 정말 빛을 보는 직업이니 강력 추천합니다. 팔키벌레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좋은 생존에 엄청난 일 인 시너지를 보유한 팔라딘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추천 직업은 비숍입니다. 파티하면 비숍, 비숍하면 파티. 비숍은 메이플스토리 초창기부터 존재해왔던 직업이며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쭉 서포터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메이플스토리의 유일무이한 서포터 캐릭입니다. 서포터 캐릭이라고 솔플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비숍은 솔플도 상당히 좋은 캐릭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을 들으면 응? 서포터가 어떻게 솔플이 좋지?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비숍은 일정 스펙이 넘어가면 솔로 플레이 시 딜량도 좋고 생존도 좋은 만능 캐릭이 됩니다. util은 원래 메이플에서 가장 좋은 캐릭이니 그렇다 쳐도 솔플 딜량까지 좋은 캐릭입니다. 하지만 저스펙에서는 솔플 시 비숍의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힘듭니다. 그래도 파티 플레이는 항상 최상위권에 있습니다. 솔플 시 딜량도 괜찮고 메이플 전통의 서포터 직업인 비숍을 마지막 직업으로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챌린저섭 대비 초보자가 하기 좋은 다섯 개 직업을 추천해봤습니다. 메이플은 정말 다양한 콘텐츠가 있지만 직업 선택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좋은 직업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